한번 쫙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옳지. 우리 오빠 잘 지내셨어? 어? 잘 지내셨어? 어. 자, 오늘 좀 그래도 많이 오셨으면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옳지. 자, 나오나 봅니다. 같이. 짤짤, 짜라짜라짜. 그렇죠. 잘했어. 이야, 세상에나. 자, 손 한번 해봅니다. 자, 안녕하세요. 크게 소리 한번 질러봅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옳지. 박수 치면서 반갑습니다. 크게 한번 해봅니다. 시작! 반갑습니다. 그렇죠. 어이구, 너무 좋아요. 자, 이번에는 까꿍을 세 번 하실 거예요. 자, 네. 여기, 어, 언니 언제 온노? 아이고, 못 봤다, 니야. 진짜 바빴네. <laughs> 그죠? 우리 어, 언니가 못 봤네. 잘 지냈어? 옳지. 자, 까꿍을 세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까꿍! 자, 두 번 더 하실까요? 시작! 까꿍! 한 번 더 시작! 까꿍! 와, 너무 잘하셨어요. 자, 어, 요, 요거는 이제 저쪽으로 좀 놔겠습니다. 좀 걸려갖고. 옳지. 자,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행복하셨어요? 예. 얼마나 행복했어? 내가 행복한 만큼 이야! 한번 해봅니다. 시작! 이야! 한 번 더 시작! 이야! 어, 저 너무 잘하셨네. 오늘 즐길 준비 되셨죠?
예.
오늘 즐기실 거죠?
예.
행복하게 많이 웃으실 거죠? 어, 오늘 저랑 같이 이제 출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예.
자, 우리 모두 출발 가자 한번 합니다. 시작! 출발! 가자! 엄마요, 세상에나 너무 잘하셨어요. 자, 오늘 이제 제 소개를 한번 하고 뭘 하는지 한번 말씀드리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강체조 강사 이름이 어이구, 감사합니다. 야, 팬클럽이 있나 보네. 팬클럽. 자, 제 팬클럽이 오늘 이렇게 팬클럽이 오셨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수업을 뭘 하냐? 우리가 손을 많이 쓰시면 여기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손을 쓰시는 운동을 하실 거예요. 어, 손을 쓰시는 운동을 하실 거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노래를 틀어갖고, 어, 사랑하라는 노래를 해가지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조금이라도 움직이셔갖고 운동하시게. 어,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좀 이따가 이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그 전래를 해드릴 거예요. 전래를 이제 조금 시시게 해드릴 텐데, 오늘 전래는 어, 며느리 시험이래. 며느리 시험. 어, 며느리를 뽑으라는데 시험을 본다네. 얼마나 부자가 어, 며느리 보려니까 시험을 본다 해서 또 나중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마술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자, 마술을 해보, 해드릴 텐데, 이요, 이거를 뭐 우람하게 막 이런 것도 많이 가왔습니다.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으니까 이렇게 또 보시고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오늘 아이고, 이거 가온다고 내 허리 뿔라진 것 같네. 허리가 아무래도 이거 뿔라진 것 같아. 내일 병원, 오늘 마치고 병원 가야 되겠네.
안 되지.
아이고, 이게 얼마나 이게 무거워갖고 내 그걸 들지도 못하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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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뽑아야 한번 들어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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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들어봐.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뭐, 이거 뭐고? 엄마야, 아무리 힘이 좋아도 어째 이거를 이렇게 다 들어도. 엄마야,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힘이 그리 좋나? 이요, 세상에. 우리 언니 한번 들어볼까? 언니 이거 얼마나 무거운데 언니도 한번 들어봐. 언니 한번 들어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못 못 못.
그래, 역시 뭐 멋을 아시나 언니야. 예능을 아시네 우리 언니가. 언니 무거워서 못 든단다. 아이고 세상에나.
어, 못 들겠네 무거워서.
자, 못 들겠지? 우리 오빠야 한번 들어봐. 우리 오빠 한번 들어봐. 오빠야. 엄마야, 우리 오빠가 제일 힘이 세네. 그럼 우리 언니 한번 들어볼까? 언니 한번 들어봐봐.
야, 손 아파서 못
어, 손 앞에 봐. 어, 어. <laughs> 언니야. 언니 힘들 들라 것이 내가 잡아, 잡아내라 보이네. <laughs> 자, 그래서 어, 요거는 오늘 제가 이제 이 도구를 가져왔는데 뭔지 궁금하시죠? 자, 빨리 한번 해보실 거예요.
예.
운동이 되게 어떻게 하시냐? 먹고 보자, 빨리 보자. 이렇게 촉새처럼 한번 해봅니다. 촉새. 자, 촉새도 잘하시죠? 자, 촉새 한번 해봅니다. 먹고 보자, 빨리 이렇게 하실 거예요. 시작! 먹고 보자, 빨리 보자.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먹고 보자, 빨리 보자. 야, 뭔데 이 난리를 치네. 이거 오늘 가와갖고. 자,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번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어, 저, 뭐야, 이 뭐고? 어머야.
먹고.
요.
풍선이네.
풍선이에요, 풍선. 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운동하시라고. 운동하시라고 요거 가져온 거예요. 어, 나중에 풍선을 이렇게 날리시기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손도 이렇게 움직이시고 운동을 하시라고. 어, 그래서 많이 움직이고 건강하시고 행복해야 돼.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어찌됐든 내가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돼요. 그죠? 어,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움직여주시고, 그래서 요거 갖고 신나게 이제 하실 거예요.
네.
자, 요거를 이제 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또 있네. 오늘 두 봉지나 가왔잖아요.
어디다.
어, 많이 가져왔네. 그래갖고 아가 원래 키가 큰데 오늘따라 아가 안 보이는 기라. 내가 들고 온다고 저게 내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제 어떤 그, 그 중국인가 거기서 어떤 엄마가 아로 태워가 학교 보내준다고 차에다가 실어갖고 해놓고는 아는 놔두고 사람만 가삐띠야.
어이구.
어, 며칠 얼마 전에 어, 아로 태워주고 학교로 갔긴데 학교 다가가니까 아가 없더래잖아요.
자꾸.
아 내리라고 하니까는 뒤에 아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참 그랬다는 그 실제 있었던 이야기요.
아.
예. 자, 얼마 전에 그랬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이제 하실 게 요거요. 저 풍선도 하실 건데 나중에 이제 요거 어, 옛날에 우리 많이 해보셨죠? 어, 그래서 요거 이제 한번 만져보시라고. 요 공을 이제 하실 거예요. 저거는 공이 부족하면 진구 오빠한테 이제 저 풍선을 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거를 내가 가지고 온 거예요. 선생님 나중에 나눠주실 때 다 나눠주고 마지막에 이제 진구 오빠에 주라. <laughs> 부족하면 진구 오빠의 풍선을 받아야. 자, 요거를 해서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수업을 하실 텐데 우리 항상 하시던 거 반짝반짝 작은 별 있죠? 자, 그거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한번 내시고 시작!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 동쪽 동쪽 하늘에서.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저 하늘에서 가운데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 옳지. 하나 둘 야 한번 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야. 자, 옳지. 하나 둘 이번에 또 야 이렇게 한번 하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야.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야. 옳지. 오, 우리는 율동 있는 거 잘 안 해도 돼요. 소리만 깨끗 지르면 그게 스트레스 날아가는 거예요. 이야 소리 한번 질러봅니다. 시작. 이야. 한 번 더 시작. 이야. 양손으로 시작. 이야. 요렇게 요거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스트레스 날아가고 운동되고 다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제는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운동을 한번 하실 거예요. 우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보면 그 코스모스 같은 게 학교 요렇게 길에 쫙 코스모스 있었죠. 어, 가을이 되면 그래도 꽃이 코스모스가 그죠? 어, 쫙 학교 갈 때도 있고 동네도 어, 코스모스가 굉장히 많았죠. 자, 그래서 코스모스 노래 한번 불러볼 거예요. 자, 어떻게 부르냐? 다 따라 해봅니다. 코스모스 그 피어나는 길 한번 해볼게요. 손을 이렇게 흔들으시면 돼요. 시작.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 향기로 가을길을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옳지. 기다리는 마음같이 시작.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이렇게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길어진 한숨 이렇게 봅니다. 하늘 보시고 시작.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불어도 시작.
찬바람이 와서 꽃 속에 숨었나. 요거, 야, 그걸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하셨고, 자, 이번에는 그 코스모스 피어나는 길을 학교로 갈 건데, 옛날에 누구하고 갔노? 책에 나오는 것 같으면 누가 있어요? 철수, 또 영희, 바둑이.
음. 어, 영희와 철수.
그렇지, 영희와 철수제. 그러면 영희와 철수, 어, 철수로, 영희로 먼저 할까? 그러면 어, 언니가 영희와 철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철수 한번 할래 했더만 영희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희하고, 영희하고 철수하고 바둑이요. 자, 여기는 가자, 가자. 이거 잘 보셔야 돼. 자, 요거를 건강박수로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는 뭐예요? 영희. 여기는요? 철수. 여기는요?
바둑이.
바둑이. 옳지.
바둑이.
가자.
가자.
요거 잘 하셔야 돼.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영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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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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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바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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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옳지. 요렇게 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바둑이하고 이제 영희하고 철수하고 바둑이하고 어디 간댔어요? 학교 간다고.
학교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은 가자도 잘하셔야 돼. <laughs> 자, 가야 되니까. 자, 그렇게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철수하고 영희하고 바둑이가 학교로 갑니다. 자, 우리는 영희 먼저 하겠습니다. 영희부터. 영희 세 번 시작. 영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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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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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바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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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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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짝. 그렇게. 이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 한번 해보실까요? 두 번. 자, 여기는 뭐예요?
머리.
옳지, 머리예요. 머리인데 영희, 영희. 자, 영희 한번 해봅니다. 시, 두 번씩이에요. 시작. 영희, 영희, 자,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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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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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가자, 가자, 짝, 짝. 요, 가자 너무 잘하시네. 자, 한 번 안 해보겠습니다. 영희부터 시작. 영희, 자, 철수, 바둑이, 뭐라고요?
철수. 바둑이.
가자, 가자, 짝, 짝. 옳지. 와, 가자 너무 잘하시네. 자, 이제 한 번 안 해보실 거예요. 뭐가 뭔지를. 자, 박수 한번 치시고 시작. 영희 자, 철수.
철수.
옳지, 바둑이.
바구니.
옳지, 가자. 가자. 자, 옳지. 오. 자, 이제는 어디가 어딘지 말씀 한번 해보실게요. 자, 영희부터 시작. 영희 철수.
철수.
바둑이.
바구니.
뭐예요? 가자. 박수 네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야 합니다. 시작. 이야. 반대 시작. 이야. 옳지. 오, 저 너무 잘하셨어요. 어, 이렇게 이제 잘하셨는데 제가 이제 바둑이 바둑이 하면 여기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씩 하실 거예요. 바둑이 하면 바둑이에 가야 돼. 자, 바둑이 바둑이.
짝짝.
짝짝. 옳지. 자, 여기 가서 이제 두 번 하고 짝짝. 철수 철수 짝. 자, 요렇게 할 거예요. 자, 한번 가봅니다. 바둑이 바둑이.
바둑이 바구니.
이제 옳지, 그렇게. 아이고, 우리 어머니 잘하시네. 그렇게. 아이고, 우리 어머니 잘하시네. 제 따라 하시면 돼. 어딘지를 딱 알아갖고 하시면 돼요. 바둑이부터 시작. 바둑이 바둑이.
철수 철수 짝.
어디요?
영희 영희.
옳지. 아, 그러면 이제 갑니다. 자, 철수 철수 짝짝. 철수 철수 짝. 영희.
영희 영희.
옳지. 바둑이.
바구니 바구니.
옳지. 어머니 잘하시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영희 영희 짝짝.
영희 영희 짝.
옳지. 철수 철수 짝짝.
철수 철수 짝.
바둑이 바둑이 짝짝.
바구니 바구니 짝.
어, 뭐야, 너무 잘하시네. 자, 이제 한 번 안 해보겠습니다. 어, 바둑이 짝. 바둑이 짝 하는 거예요. 시작. 바둑이 짝. 철수 짝. 옳지, 또.
아니다.
영희, 옳지, 영희 짝. 옳지. 헷갈리지? 그거 잘하신 거예요. 어, 이제 한 번씩 안 해봅니다. 영희부터 시작. 영희 짝. 철수.
철수.
옳지, 바둑이.
바구니.
옳지. 자, 이제 합니다. 영희 짝. 시작. 영희, 옳지, 따라하시면 돼요. 영희 짝.
영희 짝.
옳지, 철수 짝.
철수 짝.
바둑이 짝.
바구니 짝.
옳지, 와, 잘하셨어요. 영희 철수 바둑이 짝짝. 시작. 영희 철수 바둑이 짝짝. 오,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어, 너무 잘하셨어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노래를 맞춰갖고 율동을 하실 거예요. 어, 이제 내 몸을 터치를 해서 어, 혈액순환이 되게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어, 전신을 두드릴 테니까 몸을 좀 세게 치서 어, 오, 머리부터 이렇게 이제 따라.